여러분, 이 진리의 잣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는 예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라면, 그리고 역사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누구나 대한민국에 있는 예수원을 들어보셨을 것이에요. 예수원은 대천덕 신부라는 분이 세우셨는데 그의 본명은 루벤 아처 토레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신부는 굉장히 수재였어요. 무디 성경학교, 그리고 프린스턴 신학대학교, 하버드 대학교, 영국 성 어거스틴 중앙신학대학원을 나오면서 모든 것을 졸업한 수재였습니다. 그런 수재가 모든 것을 버리고 강원도에 와서 예수원을 세우고 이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길러내고 교육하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현재 수많은 기독교인들, 특별히 교회계의 리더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이 예수원과 연결이 되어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있는 분이 바로 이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저는 이 대천덕 신부에 관한 책을 읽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한 것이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과 좀 소개해드리기 원합니다. 더 있다라는 책에서 이태영 기자는 대천덕 신부를 인터뷰한 내용을 적고 있어요. 그 인터뷰 내용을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어린 시절을 중국에서 지내면서 나는 크리스천으로서 당시 전 중국에 퍼져 있는 가난 문제 등 사회 문제를 외면할 수 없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어린 나이에 나는 가난한 사람에게 단지 몇 푼의 돈을 줌으로써 그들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보다 근본적이고 영원한 해결책을 모색해 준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 가난을 이기기 위해서 뭔가를 선택해야겠다. 중요한 것이 여기서부터예요. 그래서 무엇을 선택했느냐? 고등학교 시절 자연히 나는 사회주의에 열광했다. 대학교에 다니면서 많은 중국 관련 서적을 읽으면서 모택동과 홍군 그리고 대장정에 대해서 깊이 연구했다. 점차 나는 사회주의보다는 공산주의가 보다 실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으며 마르크스와 레닌, 스탈린의 자서전을 섭렵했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 인터뷰를 가운데 그가 직접 한 말을 더 있다라는 책에 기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대학을 졸업하고 선언 노동조합 활동을 하면서 나는 많은 사회운동가들을 만나고 그들과 같이 협력하여 일을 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대한민국의 수많은 교회들의 제자들을 길러낸 분의 사상이라는 거예요. 이뿐만 아닙니다. 그는 이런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잘 들어보세요. 성경이 지주들과 권력자들의 돈으로 번역됐기 때문에 그들의 주장이 많이 들어가 있다며 성경을 재해석해야 된다고 강조했다. 여러분, 이 사람은 헨리 조지라는 그 좌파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통해서 큰 영향을 받은 사람입니다. 대천덕 신부는 이 사상을 가지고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성경을 재해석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 더 있다는 책에 분명하게 적혀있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건 국민일보에 있는 기자가 적었기 때문에 제가 리서치해보니까 국민일보 그 기자의 여전히 지금 나오고 있는 이야기들을 제가 그대로 적어온 것이, 충격적인 게 뭐냐면 이 얘기가 이런 인터뷰를 했던 것이 그가 젊었을 때 했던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래, 그가 젊었을 때 그런 생각 갖고 있다고 고쳤으면 그래 말을 말잔데, 그게 아니라 마지막 노후의 인터뷰를 한 내용이 바로 이런 내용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끝은 어떻습니까? 연방제 통일을 외쳤어요. 희년과 함께라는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희년과 함께 잘 아시죠? 제가 여러 번 여러분에게 말했던 최초로 방인성 같은 사람들이 지금은 대천덕 신부가 돌아가서 그의 아들과 함께 그 단체를 운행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실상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기도운동한다는 수많은 단체들이 이 목사님과 함께 여기서 일했어요. 지금 한국에 수많은 기도운동들을 하는 단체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단체들의 우두머리였던 사람이 있어요. 지금은 다 내려놨지만 그 사람이 대청덕 신부를 존경하고, 그리고 기사에 보니까 희년과 함께 할 때 같이 축사하고 거기서 같이 토론회를 했던 사람이. 여러분, 왜 이러한 열매가 맺혔습니까? 대청덕 신부가 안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좋은 사람이었겠죠. 자신의 모든 걸 버리고 대한민국에 넘어왔잖아요. 기도운동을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기도운동하는 모든 목사님들을 길러낸 제자라니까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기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이 바로 서 있느냐? 진리로 말씀으로 그 음성을 분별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대천덕 신부 어땠습니까? 말씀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사상으로 말씀을 재해석하려고 했던 것이에요. 말씀이 내 속에 제대로 뿌리 내리고 있지 않으니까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열매가 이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리의 중요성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 이야기를 원래 같았으면 안 했을 거예요. 근데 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대청덕 신부의 이 영향이 그때로 끝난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사람들은 아 이걸 끊고 우리는 회개하고 잘 나아가자, 이게 아니에요. 그의 아들이 여전히 예수원을 이어서 똑같은 일들을 하고 있다니까요. 현재도 운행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은 인맥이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은 정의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오직 진리 위에 서서 해야 된다는 것이. 내가 아무리 그 사람과 연관이 있고, 내가 아무리 그 사역과 연관이 있고, 내가 거기서 많은 은혜를 받았을지라도 그것이 잘못된 것이 드러나고 여전히 그것을 행하고 있다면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외쳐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것을 놓쳤었구나, 우리가 이런 실수를 했구나 깨닫고 돌이킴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정말로 신앙생활을 정으로 하는 자가 아니라 인맥으로 하는 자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만 따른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